룰루랄라 룰루랄라. 아, 어제 편집해놓은 거 이제 마지막 마무리 짓고 빨리 유튜브 올려야지. 컴퓨터 켜야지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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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안, 부팅 왜 안 돼? 아, 어제까지 편집해놓은 거 다 날아가게 생겼네. 아! 안녕하세요, 보닌입니다. 여러분, 잘 사용하던 컴퓨터가 갑자기 부팅이 되지 않고 먹통이 된다면 기분이 어떠실까요? 간단히 생각한다면 그냥 재설치를 하면 되지만, 그럼 C드라이브에 있는 중요한 파일들은 어떻게 하죠? 물론 하드디스크를 제거해서 다른 컴퓨터에 연결한 후 파일을 옮기는 방법도 있지만, 컴퓨터를 꺼내서 케이스를 열고 하드디스크를 제거하는 것도 번거롭고, 집에 컴퓨터가 한 대라면 친구나 다른 사람의 컴퓨터도 필요해요. 그리고 그 다른 사람의 컴퓨터에 하드디스크를 연결하기 위해 상대방의 컴퓨터까지 케이스를 열어서 장착해야 하니 번거로움 플러스 민폐죠. 이 모든 번거로움을 윈도우 설치 USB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일단 8기가 이상의 USB가 있어야 하고요. 용량이 큰 파일을 백업하시려면 USB 용량이 클수록 좋습니다. windows 10 설치 USB를 만드는 방법은 유튜브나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. 그 다음 explorer+plus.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32비트와 64비트 중 본인이 사용하시던 윈도우 버전과 동일한 파일을 다운받으시고 압축을 해제하신 후 부팅 USB에 복사해주세요. 그 다음 바이오스에 진입 후 부팅 순서에서 USB를 첫 번째로 옮기시고 부팅을 하게 되시면 여기서 Shift 키와 F10키를 동시에 눌러주세요. 도스 화면창이 뜨는데 USB가 D 드라이브라면 D 쌍점 입력 후 엔터키, E 드라이브라면 E 쌍점 입력 후 엔터키, 뭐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에 맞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익스플로러 플러스 플러스 입력 후 엔터키를 누르세요. 그렇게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요. 이 화면이 현재 PC에 연결된 파일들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. 이제 백업하고자 하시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해당 파일을 클릭 후 보내기를 이용해서 USB로 옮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요. 제가 해본 결과 파일을 옮길 시 순간 컴퓨터가 멈춘 것 같은 느낌이 잠깐 드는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파일이 옮겨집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방법은 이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가 아닌 미리 예방법으로 준비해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일 것 같네요. 네이버에 대충 검색해 보니까 8기가 USB가 1,000원도 안 되는 게 많더라고요. 뭐야, 택배비가 더 비싸잖아. 단돈 몇천 원으로 이런 상황을 미리 대비해서 침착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구독자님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